밥 한 끼 먹고 아무 생각 없이 했던 행동 하나가 결국 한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평소처럼 가족들과 식사를 마치고 아무렇지 않게 반복하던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습관이 그날 밤 응급실로 이어졌고 안타깝게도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민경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육십 대 이상 중장년층, 특히 은퇴 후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 분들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밥을 먹고 나면 으레 쉬고 싶고 눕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행동이 뇌졸중, 심장마비, 심한 경우에는 폐렴까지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저는 오십 년 넘게 응급실에서 환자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셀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렸지만 유독 안타까웠던 건 식사 후 몇 분 사이에 급격히 악화돼 손쓸 틈도 없이 떠난 분들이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밥 먹고 나서 했던 행동이 같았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식사 후 같은 행동을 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습관처럼 반복되는 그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다섯 가지 식사 후 습관만 제대로 알고 피하신다면 여러분의 건강은 물론 가족의 평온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사 후 가장 흔하게 하는 행동 중 하나가 바로 눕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식사 후 피곤함을 더 크게 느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누워서 휴식을 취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습관은 생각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단순히 게으른 습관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면 우리 몸은 소화를 위해 위장으로 혈류를 집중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위 속에는 위산과 음식물이 가득 차 있게 되는데 이때 바로 눕게 되면 중력의 영향을 받지 못해 위산이 식도를 타고 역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는 식도 괄약근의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이런 역류 현상이 더 쉽게 일어납니다. 위산이 식도를 넘어 기도로 들어가게 되면 흡인성 폐렴이라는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폐렴은 일반적인 감기나 폐렴보다 치료가 어렵고 고령자의 경우 사망률도 훨씬 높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칠십팔 세 여성 환자분은 늘 점심 식사 후 소파에 기대어 잠깐 눈을 붙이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호흡 곤란을 호소하며 응급실로 실려오셨고 검사 결과 위산이 기도를 통해 폐로 들어간 상태였습니다. 흡인성 폐렴으로 진단되었고 이후 이 주 넘게 입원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다행히 빠르게 발견되어 회복하셨지만 조금만 늦었더라면 큰일이 날 뻔했습니다. 이분은 퇴원 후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밥 먹고 그냥 누운 것뿐인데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말입니다. 국내 한 대형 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식사 후 바로 눕는 고령자는 그렇지 않은 고령자에 비해 위식도 역류 증상이 발생할 확률이 이 점 오 배 높다고 합니다. 또한 이로 인해 만성식도염이나 위궤양, 심하면 식도암으로까지 진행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위산이 폐로 들어갔을 경우 몸이 감당할 수 있는 한계를 훨씬 쉽게 넘게 됩니다. 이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는 식사 후 최소 삼십 분 동안은 바른 자세로 앉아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고 의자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위산이 식도로 올라오는 것을 막을 수 있으며 폐로 음식물이 넘어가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바른 자세로 앉아 있는 동안에는 가벼운 대화를 나누거나 따뜻한 보리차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차는 소화를 도와줄 뿐 아니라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도 있어 식후 불편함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경상남도에 사는 김정애 할머니는 오랫동안 식사 후 누워있는 습관 때문에 속쓰림과 가슴 답답함을 자주 호소하셨습니다. 병원에서도 특별한 이상이 없다는 말만 들었고 약을 먹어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식사 후 자세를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식사 후 삼십 분간은 반드시 바른 자세로 앉는 습관을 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한 개월 만에 속쓰림 증상이 사라졌고 이전보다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약을 먹지 않아도 된다는 것에 감사하다고까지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식사 후 습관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 점심을 드신 후 어떤 자세로 계셨는지, 소파에 기대거나 침대에 누워 있지는 않으셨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사소한 행동 하나가 건강을 해칠 수도 있고 반대로 작은 습관 하나로 생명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식사 후 삼십 분 절대 눕지 마시고 바른 자세로 앉아 있는 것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식사 후 바로 눕는 것만큼 위험하지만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습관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식사 후 뜨거운 물로 목욕하는 습관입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 몸을 녹인다는 이유로 목욕탕이나 욕실로 들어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피로가 풀리는 것 같고 잠도 잘 올 것 같지만 고령자에게는 이 행동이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식사를 하고 나면 소화기관인 위장에 혈류를 집중시킵니다. 그런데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게 되면 피부 혈관이 확장되면서 다시 혈류가 피부 쪽으로 몰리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뇌와 심장으로 가야 할 피의 양이 급격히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뇌졸중이나 심장 쇼크 같은 중대한 질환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러한 혈류 변화에 몸이 제대로 적응하지 못해 쓰러지거나 심하면 생명을 위협받을 수도 있습니다. 전라남도 순천에 사는 칠십이 세 이기현 할아버지는 매일 저녁 식사 후 바로 뜨거운 욕조에 들어가 반신욕을 즐기셨습니다. 평소에 건강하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목욕 중에 갑자기 정신을 잃고 욕조 안에서 미끄러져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아들이 곧바로 발견해 병원에 이송했지만 뇌경색 진단을 받았고 오른쪽 팔다리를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식사 후 목욕을 제외하고는 건강관리에 누구보다 철저하셨던 분이었기에 충격은 더 컸습니다. 주치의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뜨거운 물로의 목욕이 아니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일본 국립심장센터에서는 식사 직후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한 사람의 경우 뇌졸중 발생 확률이 평소보다 약 이 점 팔 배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같은 연구에서 식사 직후 욕조에 들어갔다가 의식을 잃은 환자 중 절반 이상이 심장 기능 이상을 보였고 고령자의 경우 회복이 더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식사 후 최소 일 시간은 몸을 안정시킨 후 목욕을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욕조에 들어가는 반신욕이나 온탕 목욕은 식후 바로 피해야 하며 가급적이면 미지근한 물로 짧게 샤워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또한 목욕 전에는 반드시 환기를 하고 욕실 내부 온도와 물 온도를 너무 높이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사십 도 이상의 물은 자율신경계에 큰 부담을 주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사는 육십팔 세 김순자 할머니는 평생 저녁 식사 후 뜨거운 물로 족욕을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식사 후 어지럼증과 두근거림을 자주 느끼셨습니다. 처음에는 기상 변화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나중에야 식사 직후 뜨거운 물로 발을 담그는 행동이 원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식사 후 일 시간이 지난 후에 족욕을 하도록 습관을 바꾸었고 그 이후 증상은 거의 사라졌다고 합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건강을 바꾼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녁 식사 후 욕실로 향하고 계신다면 반드시 시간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따뜻한 물은 분명 몸에 좋을 수 있지만 그 타이밍이 잘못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식사 직후에는 우리 몸이 소화에 집중할 수 있도록 조용히 앉아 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후 몸 상태가 안정되었을 때 가볍게 목욕을 하거나 족욕을 즐기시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앞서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과 뜨거운 물로 목욕하는 행동이 얼마나 위험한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실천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식사 후 격렬한 운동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체중 관리와 건강을 위해 운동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아지는데 대부분 식사 직후 운동을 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잘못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식사 후 바로 운동을 하는 것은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식사를 하면 우리 몸은 소화를 위해 위장에 혈류를 집중시킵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격렬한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과 심장 또한 많은 혈류를 요구하게 됩니다. 이처럼 동시에 두 기관이 혈류를 요구하면 심장은 과도한 부담을 받게 되고 그 결과 혈압이 급격히 변하거나 심장 박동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육 세 정수철 할아버지는 건강을 위해 매일 점심 식사 후 바로 근처 야산에 오르는 습관을 십 년 넘게 유지해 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산에서 가슴 통증을 느끼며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함께 있던 친구가 즉시 백십구에 신고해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심장마비 초기 단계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빠르게 조치를 받아 생명은 지켰지만 심장 기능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영구적으로 손상되었습니다. 평소 운동을 열심히 하던 분이라 충격은 더 컸습니다. 담당 의사는 식사 후 운동을 피하고 최소 일 시간 이상 휴식을 취한 뒤 가볍게 걷는 것이 안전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실제로 대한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식사 후 삼십 분 이내에 격렬한 운동을 할 경우 심장의 부담이 가중되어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이 점 육 배 이상 높아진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앓고 있는 중장년층은 그 위험이 더 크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식사 직후에는 위가 팽창된 상태이기 때문에 격렬하게 움직이면 복부 압력이 증가하면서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거나 속쓰림, 복통, 심한 경우에는 장이 꼬이는 장염전 같은 위험한 상황까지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간혹 식사 후 바로 체육관에서 운동하거나 런닝머신을 타는 분들도 있는데 이 또한 심장뿐 아니라 위장에도 큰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식사 후 건강하게 운동을 하고 싶다면 반드시 타이밍을 조절해야 합니다. 식사 후 최소 일 시간 정도는 몸을 안정시키고 이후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도 빠르게 걷거나 언덕을 오르는 등 무리한 활동은 피하고 규칙적인 호흡과 느린 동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방법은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이며 속도 편해지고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경북 안동에 사는 육십삼 세 김정우 씨는 당뇨를 앓고 있어 식후 혈당 관리에 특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식후 바로 실내 자전거를 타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운동을 하셨는데 오히려 혈압이 급격히 오르면서 두통과 어지럼증이 자주 생겼습니다. 이후 식사 후 일 시간이 지난 뒤 아파트 단지를 천천히 걷는 습관으로 바꾸면서 증상이 크게 완화되었고 혈당 수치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식사 후 운동을 건강하게 하고 싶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무조건 빨리 움직인다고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몸이 소화를 마치고 안정된 후 움직여야 오히려 효과가 좋고 부작용도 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몸의 회복력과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건강을 위한 운동이 오히려 생명을 위협하는 결과를 낳지 않도록 식사 후 운동 습관부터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식사 후 격렬한 운동이 위험하다는 사실을 알아보았지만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는 또 다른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식사 후 커피를 마시는 습관입니다. 특히 직장인이나 중장년층 분들 사이에서는 식사 후 커피 한 잔이 하나의 문화처럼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식사 후 입가심을 한다거나 졸음을 쫓기 위해 커피를 마시는 것이 일상처럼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이 평범한 습관이 오랜 시간 쌓이면 위장 건강은 물론 빈혈이나 영양 결핍까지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식사 직후 커피를 마시면 위에서 분비되는 위산이 과도하게 자극됩니다. 특히 공복이 아닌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면 위산 분비가 더욱 촉진되는데 이때 위 점막이 자극을 받게 되면 속쓰림이나 더부룩함, 나아가 만성 위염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 점막이 얇아지고 위산을 중화시키는 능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중장년층에게는 특히 더 큰 부담이 됩니다. 부산에 사는 육십이 세 이명숙 씨는 매일 점심 식사 후 커피를 마시는 것이 습관이었습니다. 특별한 이상은 없었지만 어느 날부터 식후 속이 쓰리고 더부룩한 증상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체기인 줄 알고 소화제를 복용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증상은 심해졌습니다. 병원 검진 결과 만성 위염 진단을 받았고 그 원인이 식사 직후의 커피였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이 씨는 그 후 식사 후 최소 일 시간이 지난 뒤 따뜻한 보리차나 생강차로 바꾸면서 증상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커피에 포함된 카페인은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식사 후 바로 커피를 마시면 음식물 속 철분이 장에서 제대로 흡수되지 않으며 이로 인해 빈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이나 노인 또는 당뇨병으로 인한 영양 부족이 걱정되는 분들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대한영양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하루 두 잔 이상의 커피를 식후 삼십 분 내에 마시는 사람들은 철분 흡수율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낮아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커피 자체가 해로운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적당량의 커피는 항산화 작용이나 집중력 향상, 기분 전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섭취 타이밍입니다. 식후 최소 일 시간 이후에 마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며 커피를 마실 때는 가능하면 카페인 함량이 낮은 디카페인 커피나 따뜻한 차로 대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경기도 평택에 사는 오십팔 세 김영호 씨는 퇴직 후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 바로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건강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건강검진에서 빈혈 수치가 낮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그는 특별한 원인을 알지 못했으나 전문의로부터 커피의 철분 흡수 방해 가능성에 대해 듣고 식후 커피 습관을 바꾸었습니다. 그 결과 세 개월 후 혈액검사에서 빈혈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이후로는 커피를 마시더라도 식후 일 시간 뒤로 타이밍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습관처럼 식사 후 커피를 마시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그동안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내왔다고 해서 앞으로도 괜찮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위장과 소화 기능이 점점 약해지기 때문에 식사 후 커피 한 잔이 위 건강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식사 후 커피 대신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차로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몸이 가벼워지고 속도 편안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앞서 식사 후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위 건강과 철분 흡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많은 분들이 식사 후 자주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만지기 위해 소파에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 있는 것입니다. 식사 후 잠깐 쉬는 것은 필요하지만 그 자세가 잘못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원인이 됩니다. 식사를 하고 나면 위는 음식으로 가득 찬 상태가 됩니다. 이때 몸을 구부리거나 앞으로 숙이는 자세는 위를 압박하게 되어 위산이 식도로 올라오기 쉬운 환경을 만들게 됩니다. 특히 소파나 쿠션에 등을 기대거나 목을 숙이고 스마트폰을 보는 자세는 복부를 더 세게 누르게 됩니다. 그 결과 위산 역류, 속쓰림, 가슴 답답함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증상이 반복되면 식도 점막이 손상되면서 역류성 식도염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실제로 위산 역류로 병원을 찾는 환자들 중 상당수가 식후 자세와 관련이 깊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사 세 박상철 씨는 매일 저녁 식사 후 소파에 누워 티비를 보는 것이 하루의 낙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식사 후 명치 끝이 타는 듯한 통증과 속이 거북한 증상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소화불량이라 생각하고 약을 먹었지만 증상은 점점 심해졌고 결국 내시경 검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역류성 식도염이었습니다. 의사는 식사 후 자세가 가장 큰 원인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박 씨는 이후 식사 후에는 무조건 등받이가 곧은 의자에 허리를 펴고 앉는 습관을 들였고 두 개월 만에 증상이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또한 구부정한 자세는 호흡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상체가 숙여진 상태에서는 폐가 충분히 확장되지 못하고 얕은 호흡만 하게 되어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이로 인해 피로가 쉽게 쌓이고 졸림, 두통 등의 증상도 유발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을 가진 분들은 산소 공급이 부족해질 경우 순환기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한내과학회 자료에 따르면 식사 후 삼십 분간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 있는 사람은 바른 자세를 유지한 사람보다 위식도 역류 증상이 삼 배 이상 더 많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또한 만성 소화불량 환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식사 후 자세 문제를 함께 가지고 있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실생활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식사 후 삼십 분 동안은 허리를 세우고 의자에 바르게 앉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때 발바닥은 바닥에 붙이고 등은 등받이에 살짝 기대되도록 하며 스마트폰이나 티비는 눈높이에 맞춰서 시선을 아래로 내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앉아 있기가 어렵다면 서서 벽에 기대어 휴식을 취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상체를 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대구에 사는 육십구 세 김정혜 할머니는 늘 식사 후 티비를 보면서 구부정하게 앉아 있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덕분에 늘 속이 더부룩하고 피곤함을 자주 느꼈습니다. 어느 날 딸의 권유로 식사 후 바른 자세로 삼십 분 앉아있는 습관을 실천하기 시작했고 불편했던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식사 후 티비 대신 음악을 틀어놓고 등받이 의자에 앉아 허리를 펴고 천천히 호흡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식사 후 자세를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심코 취한 자세 하나가 위와 식도, 폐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식사 후 피곤함이 심하다면 자세부터 바꿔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이렇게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식사 후 절대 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 행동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 내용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무심코 해왔던 행동이 여러분의 건강을 서서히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밥을 먹고 난 뒤 쉬고 싶다는 이유로 편한 자세를 택하거나 입가심 삼아 커피를 마시고 건강을 위해 운동까지 하시지만 그 타이밍이 잘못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은 특별한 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식사 후 삼십 분이라는 이 짧은 시간은 우리 몸이 소화에 집중하고 회복하려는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 시간 동안만이라도 몸을 편안하게 쉬게 해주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여러분의 심장과 위, 폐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들은 내용을 그저 흘려듣지 마시고 바로 실천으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부모님, 배우자, 형제, 자매, 그리고 친구에게도 꼭 알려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앞으로도 정확하고 실천 가능한 건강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이 더 많은 분들께 퍼져나갈 수 있도록 영상도 함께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사십 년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밝히는 충치, 입냄새, 감기를 한 번에 없애는 소금물 가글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